자, 일단은 오늘은 그 PSS 1-2 첫 번째 여러분들 그 교재 페이지 138쪽입니다. 거기 보면 목적어로 쓰이는 to 부정사 제목이 나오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로 이루어지는 삼형식 문장에서 바로 어느 자리에, 이 목적어 자리에 뭐가 오냐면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진 to 부정사라는 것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to 부정사는 그냥 아무 때나 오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이 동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이 동사가 무엇인지가 이제 중요한 거죠. 이 동사가 무엇이냐. 일단 대표적인 동사 몇 개만 써볼게요. 일단 hope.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일단 그 다음에 decide, 그 다음에 want, 그 다음에 wish 중요하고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plan 중요한 것만 지금 찍어서 몇 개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ould like, 그 다음에 agree, expect, 그 다음에 뭐 더 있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이러한 지금 선생님 적어 놓은 거 있죠? 자, 다시 말하면 hope, decide, want, wish, plan, would like, agree, expect 이 동사들이 만약에 나오면 그 뒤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에는 to 더하기 동사 원형의 to 부정사의 문장이 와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골라라 했을 때 예문을 들게요. They agreed 네모칸에 뭘 집어넣어야 됩니다. 뭐 their Quarrel for a while. 그 문장이 이제 교재 있잖아요. 여기를 봤을 때 그들은 동의했다. 그들의 싸움을 잠시 동안 뭐 하자고 동의했다? 이 자리를 넣는다. 첫 번째. 첫 번째 뭐냐? Stop. Stopping. 그죠? 두 번째 stopped. 세 번째 stop. 네 번째 to stop. 자, 이 중에서 만약에 답을 골라라 그러면 stopping 안 돼. stopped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왜 동사가 나왔는데 바로 또 동사가 나올 수 없지? 동사 원형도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To 더하기 동사 원형의 형태인 to 부정사 형태가 바로 이 자리에 와야 되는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교재 보면 거기 나와 있어요. 그 아래 예문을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교재를 보세요. The fielder failed to catch the ball again. The fielder, 외야수는 failed, 실패했다. The ball, 그 공을 again, 다시 catch가 잡다야. 잡는데 실패했다. 거기서 to catch가 나와야 돼. catching 안 됩니다. catched 안 됩니다. 동사 원형인 catch 그것도 안 됩니다. 반드시 to 더하기 동사 원형인 형태의 to 부정사 형태가 나와야 돼. 반드시 아주 중요합니다. 알겠죠? 이게 이제 지난번 여러분들 그 내신 교재에 나왔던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교재 어디를 보냐면 자, PSS 자, 2-1 여러분들 책으로는 페이지 163쪽입니다. 163쪽에 제목을 보면 동사 더하기 동명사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앞에 나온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형태의 삼형식 문장에서 이 목적어 자리에 반드시 뭐가 오냐면 동명사가 와야 된대요. 동명사라는 건 뭐냐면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주는 거야. 근데 그냥 아무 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뭐? 이 동사 자리에 특별한 동사들이 오는 거야. 그죠? 그 동사들 몇 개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Finish, mind, deny, enjoy, 그 다음에 keep, 그다음에 avoid, 그 다음에 give up. 일단은 요 정도만 알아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하나만 더 적는다면 뭘 적냐면 여기다 밑에다 적을 공간이 없을 텐데 일단은 practice 여기까지만 적어 놓으세요. 자, 어떻게? Finish, mind, deny, enjoy, keep, avoid, give up, practice 요거까지는 알아둬야 돼요. 이러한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 자리에 반드시 뭐가 온다? 동명사가 온다. 그죠? 거기에 예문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준호 enjoys 뭐 with his 그녀의 dog 강아지와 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 자리에 들어가는 1번 뭐야? jog 안 되죠? 2번 뭐야? jogging 그죠? 3번 to jog 뭐가 됩니까? 답은 당연히 jogging이 됩니다. 왜? 앞에 enjoy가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리는 동명사 목적어가 와야 돼. to 부정사 안 돼. enjoy 동사 왔는데 jog가 또 동사가 올 수가 없죠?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오늘 배우는 거는 그냥 공식이야, 공식. 알겠습니까? 자, 마지막 이제 정리. 여러분 아직 적지 못한 사람들은 반드시 오늘 외워야 할 것. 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동사들 hope, decide, want, wish, plan, would like, agree, expect 반드시 외워놓으세요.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오는 것 finish, mind, deny, enjoy, keep, avoid, give up, practice 반드시 이거 적어 놓으세요. 아주 중요합니다. 반드시 적어 놓으십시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둘 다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 다 쓰이는 경우. 알겠어요? 동명사나 to부정사가 둘 다 오는 것. 여러분들 어디냐면 PSS 2-2입니다. 그죠? 2-2와 2-3에 이어서 쭉 갈 거야. 이거 다 봐야 돼. 알겠습니까? 일단 첫 번째, 둘 다 오는 거. 둘 다 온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 문장에서 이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된다는 얘기야. 둘 다 다 가능하다. 어떤 동사들이? 특정한 동사. 그 특정한 동사 start, 그죠? begin, like, love, hate, Continue. 반드시 외우세요. Start, begin, like, love, hate, continue. 이 동사들은 반드시 to부정사나 동명사 아무거나 와도 틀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형태나 해석이나 모든 것이 다 맞습니다. 아무거나 써도 돼. 밑에 예문 보세요. I don't like eating only vegetables. I don't like to eat only vegetables. 동일해. 알겠습니까? 어느 것을 써도 해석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건 변함 없습니다. 확실히 알아두시고. 그 다음, 자, 두 번째. 자, PSS 2-3, PSS 2-3. 그런데 의미가 변화되는 것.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서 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면 의미가 바뀌고 동명사가 왔을 때 의미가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to부정사가 오면 보통 미래에 관련된 일이야. 동명사가 오면 과거에 관련된 일이야. 무엇이 올 때? 자, 여기 동사 자리에 무엇이 올 때? 자, 두 가지 동사가 있습니다. Remember, forget. 자, remember와 forget은 기억하다, 잊어버리다 이런 뜻인데 to부정사가 오면 앞으로 할 거를 기억하다 또는 잊어버리다. 동명사가 오면 과거에 한 것을 기억하다, 잊어버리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또 다시 try가 만약에 오잖아요. Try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to부정사가 오고 동명사가 왔을 때 이거는 미래 과거가 아니라 좀 다르게 바뀝니다. 자, 일단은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동명사가 오면 한번 뭐야? 한번 시도, 시험 삼아 한번 그냥 해보다, 시도하다 이런 뜻이 돼. 시험 삼아 해보다, 시도하다, 시도하다. 그죠? 이런 뜻이 됩니다. 알겠죠? 자, 예문을 거기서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I remember locking the door when I left home. 내가 집을 떠날 때 I remember locking 하면 내가 문을 잠그는 것을 잠갔던 것을 나는 기억한다. 이 문은 이미 잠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과거에 한 것을 기억했다는 얘기야. 그런데 밑에 예문 보면 I remember to lock the door when I leave home. 내가 집을 떠날 때 문을 잠글 것을 나는 기억한다. 아직은 문을 안 잠근 거야. 근데 앞으로 나갈 때 내가 문을 잠가야 해. 그럼 그걸 기억한다고 했을 때는 I remember to lock 이라고 해야 돼.
페이지 165쪽에 아래에 예문을 지금 한 겁니다. 그거를 반드시 보세요. 그 다음에 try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두 가지가 있지? 위에 예문 보세요. I tried turning on the machine again, but it still didn't work. 밑에는 I tried to turn on the machine again, but it wasn't turned on. 그러니까 나는 그 기계를 turning 하면 뭐야? 한번 켜려고 뭐야 시도해 봤지만 켜지지 않았다. 그죠? 밑에 거는 I tried to turn, to turn 하면 뭐야? 켜려고 노력했지만 켜지지 않았다. 그죠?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이 두 개를 반드시 알아두세요. 오늘 배운 게 몇 가지가 있습니까? 총 정리하면 앞장에서 배운 거와 뒷장에서 배운 것은 지금 일단은 앞장 정리했고 뒷장에서 배운 것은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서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모두 다 가능한 것은 start, begin, like, love, hate, continue고 둘 다 가능하지만 의미가 바뀌는 것은 remember, forget. 그 다음에 try 세 개가 있지만 remember, forget은 to부정사일 때 미래, forget은 remember, forget이 ing 동명사일 때는 과거, try는 to부정사일 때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ing일 때는 한번 시도해보다. 이렇게 해석이 달라지겠죠? 자, 여기까지.